질문한 거 풀어볼까? 7번이거든? <clears throat> 개념 원리에 똑같은 거 있어. 어, 뭐. 음, F를 x-2로 나눴더니 몫이 Q1이고, 뭐 더하기, 나머지. 나머지 뭐 대입하면 구할 수 있게 2 대입하면 돼. 그러니까 F2라고 쓸게. <clears throat> 이해됐나? 그러니까 처음엔 R이라고 써야지, 그지? 잠깐만. 자, R이라고 쓸게. R1. 근데 R1을 어떻게 하면 구한다고? 2 대입하면 F2는 R1. 그러니까 굳이 R1이라고 쓰지 말고 그냥 F2라고 써. 다음 두 번째. 이번에는 F를 x 빼기 3으로 나눴더니 요거 그대로 x 빼기 3으로 나눴더니 몫이 Q2고 더하기 그러면 F3이라고 쓰면 되잖아. 그지? 됐고 이제. <clears throat> Q2랑 F3이 똑같다는데? 자, Q2. Q2. Q2는 Q2의 2지. Q2의 2. 그러니까 여기다가 2 대입해. 시작. F2는 마이너스 Q2의 2 더하기 F3. 이해되니? 그 다음 F3. 그게 F3이랑 같다는데? 그 다음은 <clears throat> Q2의 2랑 F3이 어떻다고? 똑같대. Q2의 2랑 F3이 어떻다고? 똑같아. 근데 여기 마이너스고 여기 플러스잖아. 그럼 0이지. 이해돼? F2는 0이구나. F2가 0이라고? F2가 0이면 여기 없겠네. 그지? F2가 0이면 여기 없겠네. 그지? 그러면 F2가 0이면 x-2가 들어있겠네. F2가 0이면 x-2가 들어있겠네. 그럼 여기는 뭐 x-c라고 쓰면 되겠네. 2차식이니까. 끝? 개념 원리 있는 거야. 똑같은 거야. 그지? 쌍둥이 문제잖아. 숫자만 바꾼 거야. 그지? 그 다음은 이제 해봐. <clears throat> Q1, 2 봐봐. Q1이 뭐냐면, 그럼 Q1이 뭐겠어? Q1이 요거지. Q1이 x 빼기 c지. 그지? 그럼 Q1, 2는 여기에다 2 대입하면은 2 빼기 c. 그지? Q1, 2는 2 빼기 c. 그 다음 Q2, 2? Q2, 2는 F3이랑 같다니까? Q2, 2는 F3이랑 같다니까? 그러면 근데 F3, 3 대입해. 그럼 얼마야? 3 빼기 c, 그지? 3 빼기 c. 그 둘이 더하면 얼마야? 5 빼기 2c. 그게 얼마야? 4래. 그럼 c는 2분의 1인가? 그지? 그래서 2F1. 그럼 뭐 대입? F1. F1. 그러면 얼마야? 마이너스 1에다가 1 빼기 c에다가 2를 곱하면 돼. 그래서 2를 곱하면 돼. 근데 c가 2분의 1이었잖아. 그럼 이거 얼마니? 마이너스 1 같은데? <clears throat> 맞나? 맞지? 맞는 것 같아. 2번 끝.